미 연방준비제도가 FOMC 정례회의를 통해 내일 기준금리 인상 여부를 발표할 전망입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최고 5.5%에 달하는 기준금리가 동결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금리 결정보다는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의 메시지에 더 주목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국채금리가 5%를 넘어서는 등 이미 최소 3번의 금리 인상 효과가 나타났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최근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금리가 5%를 넘어서는 등 빠르게 오르면서 기업과 가계의 차입 비용이 이미 크게 상승했다는 판단입니다. 또 기준금리를 예측하는 시카고 상품거래소 그룹 테드워치에서도 연준이 기준금리를 현 5.25에서 5.5%로 동결할 가능성을 97.7%로 예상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전략가들도 국내 총생산과 고용이 가속화됐지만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다며 연준은 장기금리 상승으로 더 신중한 어조를 취했고 파월 의장은 연준이 신중하게 진행하고 있다고 재차 강조할 가능성이 있다고 봤습니다. 다만 일부 분석가들은 인플레이션이 고공행진인 만큼 연준이 추가 인상을 단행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에브리의 시장 전략 책임자 매슈 라이언은 언론 인터뷰에서 긴축 정책을 끝냈다는 신호를 아직 보내진 않을 것이라며 타협안으로 당분간 금리 인하는 없으며 2024년 하반기부터 양적 완화가 시작될 것이라는 점을 강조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미국의 기준금리 상황은 국내 경제에도 엄청난 변수입니다. 특히 역대 최대치를 기록 중인 가계부채는 금리가 계속 오르면 부실폭탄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최근 대통령 비서실장은 가계부채 위기가 발생하면 지난 1997년 기업부채로 인해 우리가 겪었던 IMF 외환위기의 몇십 배 위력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영끌 대출이나 영끌 투자 이런 행태는 정말로 위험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는 부채 문제가 금리가 한계선을 넘을 경우 예상하기 힘든 국면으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미 연준의 FOMC 정례회의 결과는 11월 2일 오전 3시에 발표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